선재 업고 튀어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것은 바뀐 미래에서 선재는 살렸지만 솔이가 다시 다리를 잃게 되는 것이 아닐까 걱정하는 분들이 많은데요. 오늘은 그런 분들을 위해 또 초강력 스포 미래 현장 사진을 준비했죠. 일단 먼저 선재를 찍은 벚꽃 촬영 사진을 한번 확인을 해본다면 아직 한 번도 공개되지 않은 따끈따끈한 스포 사진인데요. 해당 사진에서 신발과 의상들을 봤을 때 서른네 살의 미래 선재가 확실하며 과거 스물 살의 선재가 아닌 미래의 모습이라는 점을 볼 수가 있었죠. 그렇다면 앞으로 공개될 사진이지만 문제는 해당 사진에 솔이가 없는데 사실 솔이가 없다고 솔이와 헤어진 게 아니냐 걱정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다른 사진에서는 앞에 선재가 입고 있었던 와이셔츠도 보이고 뒤에 솔이의 뒷모습과 백 퍼센트 똑같은 솔이 또한 있는 것을 봤을 때 같은 날 같은 곳에 벚꽃을 보러 데이트를 갔었다는 사실들을 알 수가 있으며 솔이의 머리 스타일 또한 서른네 살의 모습이라는 사실들을 알 수 있었죠. 해당 사진을 통해 알 수 있는 사실은 일단 솔이의 다리는 멀쩡하며 선재 또한 살인범에게 죽지 않고 잘 살아있다는 사실들과 솔이와 선재는 행복하게 벚꽃 데이트까지 할 수 있는 상황이라는 것이죠. 또한 슈퍼카를 타고 있는 아직 나오지 않은 선재의 모습까지 존재하니 선재가 슈퍼스타가 되는 것은 범함 없는 사실이 될 것 같네요. 다들 걱정하실까봐 해피엔딩이 확정이라는 스포 사진을 가져왔고 앞으로 선재와 솔이에게 행복한 하루하루만 펼쳐지길 응원하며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